오늘은 가평군에서 최초로 열리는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이천이십오 가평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알려줄게. 하나, 화려한 개막식. 천사백만 경기도민의 화합과 열정이 폭발하는 스포츠 축제 경기도 체육대회의 화려한 시작은 공중에서 펼쳐진다. 전 세계를 순회하며 보기만 해도 아찔하고 입이 떡 벌어지는 에어쇼를 선보이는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팀이 사월 이십사일, 오월 십오일 가평군 자라섬의 하늘을 화려한 퍼포먼스로 수놓을 예정이야. 에어쇼와 함께 개막식 축하 공연에는 박서진, 코요태, 영기스트, 사이버거, 송민준, 권은비, 박지현 등 국내 최정상급의 인기 가수들이 총 출동합니다. 둘, 주민축제로 진행되는 성화봉송. 성화봉송은 체육대회의 가장 중요한 상징이자 가장 큰 이벤트로 가평군에서도 특별한 관심을 갖고 준비하고 있어. 우선 성화봉은 탄소 배출이 없는 친환경 엘이디 성화봉을 준비했고, 성화의 코스는 가평의 천지, 호명호수에서 채화해서 청평면, 북면, 조종면, 상면, 설악면, 가평읍까지 지역의 역사적인 장소나 주요 명소, 관광지 등을 달릴 예정이야. 가평군 여섯 개 읍면을 하루씩 머물면서 성화봉송 안치 및 흥겨운 마을 축제의 한마당을 진행할 계획이지. 셋, 종목별 대회 일정 및 경기장 안내. 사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육일 개최되는 제십오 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는 약 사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서 보치아, 게이트볼, 탁구 등 열일곱 개 종목의 경기를 펼칠 예정이며, 자세한 종목별 경기 일정 및 경기장 안내는 이 표를 참조하길 바래. 다음으로 오월 십오일에서 십칠일 열리는 제칠십일 회 경기도체육대회는 약 일만 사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서 육상, 축구, 야구, 테니스 등 스물일곱 개 종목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선보일 거야. 눈 크게 뜨고 응원하는 팀 경기 일정 잘 체크해두라고. 당신의 응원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편 성공적인 대회를 위해서 가평군에서는 부족한 체육시설을 신규로 조성하고 체육대회가 펼쳐지는 서른일곱 개 경기장을 말끔하게 정비했어. 또한 자원봉사자 팔백 명을 모집해서 가평군을 방문한 선수 및 가족들이 좋은 경기력과 행복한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습니다. 가평군에서 최초로 열리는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천삼백만 경기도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